포기한 사람 1등이야.
두 번째 게임입니다.
참.
이 동맹을 맺었더니
아니, 다들 반 이상 쳤는데 나 하나도 못 쳤는데 말이야. <laughs> 포기했는데.
안경을 그때 닦아가지고 말이야.
그럼 말이야, 그러게. 안경을 닦아갖고 말이야. 어마상나게 만들어. 다이어 성질 났어, 지금.
어, 잘 나가던데.
내가 1등 할 테니까 아저씨 2등 해.
어?
그래야지.
내가 1등 해야지. 이겼어.
아니지. 내가 1등하고 아저씨 2등하고면 다음번에 또 계산하면 되는 거야.
뭘 계산을 해?
그래야지 그 리버스가 확실한 구도가 되지.
아니지.
이놈의 당나귀 그냥 안 맞나 몰라?
어, 성질 났어. <laughs> 나 이거 성질 났어.
어? 아, 초장에서 잘 나갔잖아. 뭐, 8개, 뭐, 7개, 뭐, 이렇게 치더니, 두 큐에 15개 치더니, 그 다음에는 안 치고 있어. 안경을. 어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
아, 얇다.
어? 세 개.
서로 상부상조 하자고 이번에.
갔어.
두고. 두 개.
아.